여러분들 통계 배우실 때 어, logistic regression에 이제 들어가게 되면 선생님들께서 요거 요거 estimation 할 때, 이제 추정할 때 전통적인 least square estimation 방법이 아니라 maximum likelihood estimation method를 쓴다, 뭐 이런 말씀을 하세요. 선생님들께서 자세히 가르쳐 주실 때도 있고 아니면 그냥 그런 게 있어 <laughs> 그러고 이제 넘어갈 때도 있죠. 그래서 이게 불안하기도 하고 알아야 되는 건지 몰라야 되는 건지 되게 헷갈리는데요. 오늘은 이 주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프란이고요. 오늘 비의 주제는 Maximum Likelihood Estimation 입니다. Maximum Likelihood Estimation, 우리가 이제 최대 우도법이라고 하는데 최대 우도 추정법. 네. 네, 요거는 어, 쉐르파다. 네, 요렇게 비유를 하고 싶어요. 자, 셰르파? 쉐르파? 뭐 요거 먼저 하시죠. 셰르파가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뭐 히말라야 등정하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셰르파 얘기 많이 나오는데 무슨 뭐 참고서 뭐 옛날에는 비상장 주식이 셰르파 주식도 있고 그랬었어요. <laughs> 네, 아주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셰르파가 길잡이를 해주는 어, 히말라야 등정을 할 때 그 티베트 지방에 살고 있는 그 종족의 어, 일이고 이름이고 또 어떤 그 일을 해주시는 그분들이 이제 그 산을 올라갈 때 앞에서 길잡이를 해주시죠. 네. 짐도 짐 들어 짐도 나르지만 그게 아니라 이제 여기로 가야 된다. 몰라, 전문가니까 그 산에 대해서. 네. 그래서 이제 그 길잡이의 역할을 하는데 이 셰르파랑 어, 셰르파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시, 셰르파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세르파는 아닙니다. 네. 세리파 뭐 이러면 완전히 다른, 다른 이야기가 되니까. <laughs> 네. 그 이 뭐 셰르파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처음에 셰르파로 했으니까 셰르파로 하죠. 네. 아무튼 영어 스펠링은 똑같은데 한국말로는 발음이 다 제각각이네. 이 셰르파가 일을 길잡이를 한다고 봐요. 예. 그러면 이제 어떤 길잡이를 하냐면 저희가 어, 그 통계적인 estimation을 할 때는 어 데이터랑 그 다음에 이 모델이랑 가장 적합하게 해주는 fit이 잘 되는 파라미터, regression 같은 경우는 이제 slope와 intercept을 찾는 어, 그 찾기 위해서 가이드를 해주잖아요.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가장 잘 찾아 가장 적합이 잘 되는 곳을 찾기 위해서 어, 이 셰르파가 도와주는데, 근데 이제 간단하게 생각해서 찾는 게 요렇게 볼록하게 생긴, 네, 아주 아름답게 이쁘게 생긴 곳에서 어, 어디를 뭐 변수의 값이 어느 변수의 값이 어디가 돼야 될지 그 가장 top 꼭대기, 그죠? 우리 이제 뭐 모드 이런 거 배웠죠, 옛날에. 네. 그래서 그 꼭대기를 찾는가라는 방법으로 이렇게 개념화 시킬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우리가 꼭대기가 어느 부분의 값이 slope가 예를 들어서 영 점 칠이 될 때 이 maximum likelihood, 그 likelihood function이라고 그러는데 likelihood function이 maximize 되냐, 네, 그 maximize 되는 그 값을 우리가 maximum likelihood estimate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근데 least square criteria는 어떤 slope의 값이 예를 들어서 least square, 그러니까 sum of square of residual이 minimize 되는가라는 이야기하고 똑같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maximum likelihood는 likelihood function을 이렇게 잡은 다음에 likelihood function 잡는 거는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고 뭐 어떤 파라미터의 값이 이 likelihood function의 function 값을 maximize 하는가, 이제 요렇게 어, 질문을 하는 거예요. 질문을 해서 그 방법을 찾는 건데, 자, 어, 선생님, least square criteria는 왜 지금 logistic에 쓸 수 없어요 하면 이런 거는 선생님께서 많이 설명을 해주세요. Logistic regression은 maximum 그 least square를 전통적인 least square를 쓸 수가 없거나 혹은 썼을 때 아주 일을 잘 안 하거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그 소위 말하는 criterion을 만들어줘야 돼요. 모델링을 한다라는 거는 뭘 max 결국에는 모델링을 한다는 거는 quantitative하게 모델링 한다라는 거는 그 target function to maximize or minimize 하는 게 분명히 정해져야 돼요. 왜냐하면 least square criterion으로 모델링 한다는 것도 the target function이 least sum of squared residual이라고 딱 정확하게 analytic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것을 minimize 해주는 이런 solution을 solution 값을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복잡한 least square cri, Least square도 많아요. 뭐 generalized least square, 무슨 weighted least square 뭐 이런 것도 많이 있지만 아주 간단한 폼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linear model에서 쓰는 least square criteria는요. 한 방에 솔루션이 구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closed form analytical한 closed form solution이 존재를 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다 넣으면 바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계산으로 한 방에 우리가 구해낼 수 있어요. 인풋을 넣으면 아웃풋이 바로 나오는 형태로 그 아주 아름다운 matrix algebra를 하게 되면 바로 나온다고 이제 하는데 나오는데 maximum likelihood는 어떤 거냐면요. 이게 closed form solution이 존재하지 않아요. 대부분의 경우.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그것을 찾는 방법은 있지만, 찾아가는 방법은 있지만 하나의 값을 넣고 바로 이렇게 나오는 closed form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요. 어, 여기서 여기까지 찾아갈라 그래요. 여기서 바, 바로. 그 얘기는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냐면 딱 map이 있어가지고 셰르파가 있어가지고 어, 내가 열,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좌측으로 해서 이렇게 가면 바로 나와. 그러니까 시작하는 점에서 딱 정해지는 상황인 거예요. map이 있어서 내가 꼭대기를 가려고 그러는데 그 얘기는 어느 상황이든지 아, 이렇게 이렇게 되면 항상 이렇게 가면 되라는 게 딱 정해져 있는 상황이에요. Least square는. 근데 maximum likelihood estimation은요. 아, 가는 방법인데 아, 요쯤 가면 오른쪽으로 가고 여기서 조금 더 가가지고 왼쪽으로 가고 뭐 이렇게 가는 방법에 대한 general한 거는 찾아가면 되는 건데 가봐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실제 거기에 가봐야지 아, 여기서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그리고 거기에 가서 또 한번 또 고민을 해봐서 어느 만큼 가야 되는지 이거를 결정할 수 있어서 우리가 소위 말해서 iterative하게 찾아간다라는 방법을 써서 우리가 그런 방법을 iterative finding solution이라고 해요. Maximum likelihood는. 네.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하면 least square는 한 방에, 그죠? 그 다음에 maximum likelihood는 iterative하게 찾아가는데 그 지점이 있고요. 그리고 그 지점에 도착을 하게 되면 그 지점으로 도착을 하게 되면 뭐 시작 지점부터 시작을 하죠. 그러면 뭘 하냐면요. 아주 간단하게 변수가 하나 있다고 보면 어 변수는 이제 여기 어떤 continuum에서 왼쪽으로 가냐 오른쪽으로 가냐 어느 만큼 가야 되냐 요것만, 그러니까 첫 번째는 방향이고요. 왼쪽 오른쪽 위 아래 요것만 결정을 하는 거예요. 첫 번째. 네. 그 다음에 그게 정해지고 나면 두 번째 결정하는 게 뭐냐면 어느 만큼 그 지점에서 어느 만큼 가서 다음 지점으로 도착을 하냐. 예를 들어서 그거를 정하는 거예요. 네. 첫 번째는 direction이고요. 두 번째는 distance를 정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움직이는 그 얼마만큼 가야 되는 거를. 그러면 우리가 찾아갈 때, 요 maximum 점을 찾아갈 때, 시작할 때, 시작할 때부터 assess를 해서, 자, 위로 올라갑시다. 왜냐면 maximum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위로 올라갑시다. 그리고 나서 위로 올라갈 때 이만큼 갑시다. 요 값을 결정을 하는 거예요. Starting point에서. 그죠? 그러고 나서 그만큼 움직인 다음에 또 결정을 하는 거야. 야, 올라가야 돼? 내려가야 돼? 너무 많이 갔어. 어, 뒤로 가야 돼. 그쵸? 그러면 아, 꼭대기가 왼쪽에 있는 것 같아. 그러면 다시 부호를 바꿔서 뒤로 가야 돼. 근데 뒤로 얼만큼 가야 돼? 요만큼 가봐야 돼. 그런 식으로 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어느 순간에는 야, 뒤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뒤로 가야 돼? 뭐 앞으로 가야 돼? 아니 뭐 별로 이렇게 거의 이제 안 움직여도 된다라는 결정이 나오는 거야. 앞 뒤도 아니고 distance가 아니라 요쯤이 이제 maximum인 것 같아. 우리가 꼭대기에 온 것 같아. 그렇게 찾아가 주도록 도와주는 게 Maximum Likelihood Estimation의 그 기본적인 알고리즘이에요. 그러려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뭘 해야 되나요? 첫 번째, 방향을 설정을 해야 돼요. 그게 positive면 오른쪽, negative면 왼쪽으로 움직여야 돼. 그리고 나서 어느 만큼 가야 되는지 방향, distance 말고 이제 가는 그 direction 말고 distance를 정해야 되죠. 어느 만큼 가야 되는지를 그 그거는 실제 그 함수와 함수가 있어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값들을 실제 대입을 해 봐야 되는데 그 함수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을 한 번 미분한 것으로 결정을 합니다.
In one mile, take exit twenty-seven on the right onto Interstate forty eighty-five west toward Silver Spring.
그 이제 함수가 아주 아름다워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이제 maximum likelihood는 보통 잘 알려진 probability function을 써서 이제 maximum likelihood를 만들어요. 왜냐하면 미분이 돼야 되고 두 번 미분이 돼야 되고 뭐 이런 조건들이 필요한 게 왜 필요하냐면 여기서 말씀드렸지만 오 방향을 잡으려면 뭘 해야 된다고요? 한 번 미분을 해야 돼요. 그럼 미분이 가능한 함수여야 되잖아요. 우리 likelihood function. 그리고 두 번째, 두 번 미분도 가능해야 돼요. 왜냐하면 어느 정도 갈지를 결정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함수가 이제 아주 아름답고 이러면 솔루션이 존재한다. 그리고 general하게 solution을 maximum maximum 그 value를 estimate를 찾을 수 있다라고 정리해 놓은 게 Maximum Likelihood Estimation Method라고 그러고 제가 저번에 <laughs> 말씀드렸던 피셔 선생님이 이 천구백십 몇 년도에 십이 년, 십삼 년도 요 언저리에 이것을 만드셨던 거예요. 결국은 뭐냐면 약 백 년 조금 넘은 거예요. 뭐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통계밥 먹은 지가 지금 이십 년이 넘어가는데 <laughs> 백 년밖에 안 됐던 거예요. 제가 통계를 시작할 때는 이런 method 자체가 백 년도 안 됐던 거예요. 네.
뭐 지금은 이제 백 년이 넘었지만. 그만큼 이 Maximum Likelihood Estimation Method는 상상외로 아주 new한 겁니다. 요즘 뭐 요즘 나오고 있는 뭐 빅데이터 analysis에 뭐 Artificial Neural Network에 뭐 여러 가지 그 estimation 방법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원래는 이런 것들과 이런 것들의 하는 변종인 변종이었던 거예요.
Now take exit twenty-seven on the right.
근데 이제 computation이 발달하고 그리고 computational power가 이제 세지고 데이터가 많아지면서 옛날에는 이미 나와 있었던 걸 다시 꺼내서 쓰는 개념이라고 보셔도 돼요.
One thousand feet, take the Interstate four ninety-five West ramp on the right toward Service Road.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estimation 알고, 알고리즘 자체는. 아무튼 다시 maximum likelihood로 estimation으로 돌아와서 그래서 이제 방향과 그 다음에 어느 만큼 가는지를 결정해 가지고 우리가 estimation method를 만들어 주는데, 자, 여기서 그래서 근데 우리가 변수가 하나일 때는 이렇게 어느 정도 이해가 돼요.
Now take the Interstate four ninety-five West ramp on the right.
어, 한 번 미분하고 두 번 미분하는 함수만 있으면 실제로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이거 속도도 되게 빠르고. 근데 이제 이게 변수가 많아질 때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피디이 problem을 풀어야 되는 Partial Differential Equation, 그 Multivariate Calculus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저희가 이 측정 통계, data science 처음에 이제 응용 쪽에서 이걸 할 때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시는 게 뭐냐면 수학을 얼마나 해야 돼요?
In one mile, take exit forty-eight on the onto New Hampshire Avenue.
라고 물어보세요. 예, 근데 수학을 얼마나 해야 되냐고 물어보실 때 제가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항상. 첫 번째는 matrix algebra 이야기를 하고요. 두 번째는 이 multivariate calculus 부분을 이야기, 이야기를 해요. 한국 분들은 좋은 게 뭐냐면 이과 때 이것을 대부분 배우셨어요. 문과는 univariate나 요 정도 해서 개념은 있기 때문에 한국 분들이나 Asian 분들은 이거를 쉽게 따라잡는 거예요. 그리고 matrix algebra는 안 배우셨다 하더라도 나중에 사실은 선수 과목 없이 들을 수 있는 수학 중에 거의 아마 유일한 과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쉽게 이렇게 시작할 수 있는 게 또 matrix algebra입니다. 결국에는 뭐, 뭐의 게임이었냐면 전통적으로는 이게 이 그 multivariate calculus, 다변량 다변량 그 calculus의 <laughs> 이슈였던 거예요.
Now take exit right.
그래서 그러면 어, 한 번 미분한 게 어떻게 되냐면 다변량일 때는 이게 이제 매트릭스 형태로 나와요. 그래서 그것을 Jacobian이라고 부르고요. 두 번 미분한 게 필요하죠. 두 번 미분한 것도 우리가 Hessian이라고 합니다. 그 매트릭스를 두 번 미분한 변수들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해가지고 매트릭스 만든 거를 Hessian이라고 하고요. 이 Jacobian과 Hessian matrix만 내가 구할 수 있고 그리고 inverse를 해줘야 되니까 matrix inverse 정도 하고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computational한 소양이 있으면 프로그램을 짤 수 있으면 기본적으로 거기까지만 되면요. 내가 Maximum Likelihood Estimation method를 만들어서 실제 implement 하는데 며칠밖에 안 걸려요. 실제로는 대부분 분들이 하루 만에 그것을 그 뒤, 그 개념만 있고 프로그램 좀 다룰 줄 알고 matrix algebra만 알면 하루 만에 그것을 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numerical analysis라는 과목을 들으면 보통 그거를 첫 번째 시간에 그냥 이렇게 설명을 하고 numerical analysis 할 때 그 다음날 만들어서 숙제 내야 되고 뭐 그 다음 주에 숙제 내야 되고 뭐 이 정도로 아주 처음에 시작하는 게 이 iterative 한 matrix algebra를 어, 시작을 하는 거죠.
five hundred feet, turn left onto Adelphi Road. Now turn right onto Adelphi Road.
Maximum likelihood, 아, Maximum likelihood estimation을 시작을 하는 거죠. 네. 그래요. 뭐 Jacobian, Hessian, 무슨 뭐 iterative solution, 뭐 뭐 그리고 이걸 미분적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gradient based estimation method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아, 왜냐하면 나중에 저희가 또 설명드릴게 시뮬레이션으로 이게 최대값을 찾아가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뜨고 있는 이제 뭐, 뭐, Markov chain Monte Carlo estimation이라든가 Bayesian 이쪽은 이제 시뮬레이션으로 찾아가는 방법을 많이 쓰죠. 모델이 복잡해지니까. 그렇습니다. 네, 조금 정리가 하나씩 하나씩 어, 되어가고 있는데요. 너무 두려워하시지도 말고, 그리고 이게 모든 것이 다라고 생각하시지도 말고, 가는 중간으로 생각하시고 하나씩 하나씩 따라오시다 보면 나중에 이것들이 연결되기 시작을 하니까 어, 너무 이렇게 어, 저기 뭐냐, 약간 이해가 안 된다고 너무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늦여름이라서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그리고 평화로운 하루 되십시오. 네.